사회초년생이 월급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 월급을 받으면 정말 설레고 쓰고 싶은 것도 많죠. 하지만 이 시점부터 제대로 된 관리 습관을 들이면 미래를 위한 든든한 기반이 될 수 있어요. 그럼 월급 관리의 첫걸음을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월급을 받으면 바로 분배하세요. 월급 관리는 돈이 통장에 들어오자마자 시작돼야 해요. 저축용, 생활비, 여가비로 통장을 나눠 관리하면 지출을 체계적으로 통제할 수 있답니다. 예를 들어 월급의 오십 퍼센트는 저축, 삼십 퍼센트는 생활비, 이십 퍼센트는 여가비로 배분하는 방식이 좋아요. 저축을 가장 먼저 떼어두는 선저축 후소비는 재테크의 기본입니다. 두 번째, 비상금을 꼭 준비하세요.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어요. 이럴 때를 대비해 월급의 십 퍼센트 정도를 비상금 통장에 따로 저축해 두세요. 비상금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도 한답니다. 이 통장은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. 세 번째, 작은 사치를 예산에 포함하세요. 월급 관리를 잘하려면 자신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필요해요. 매달 여가비 중 일부를 나만의 작은 사치에 쓰도록 예산을 잡아보세요. 예를 들어 좋아하는 카페에 가거나 작은 선물을 사는 식이에요. 이렇게 하면 소비에 대한 죄책감을 줄이고 더 지속 가능한 관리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. 결론, 작은 습관이 큰 재정을 만든다. 사회초년생의 월급 관리는 거창한 투자보다 저축, 비상금 준비, 계획된 소비라는 기본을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. 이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몇 년 뒤 여러분의 재정 상태는 훨씬 건강해질 거예요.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월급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응원합니다.